어, 우리 자녀들이 잘못하면은 부모가 자녀를 훈육하고 또 벌을 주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다른 사람들이 괴롭히고 혼을 내고 하면은 어, 그냥 두고 볼 부모는 없겠지요. 그 아이가 혹 부모에게 잘못한 일이 있다면 부모된 내가 훈육하고 벌을 주고 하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우리 아이를 괴롭힌다면 그건 참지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사실 하나님은 다른 건 다 용서하시고 참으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해코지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으면은 하나님은 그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참지 않으시고 가만히 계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의 악한 민족들, 이방의 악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허락 없이 괴롭히고 생명을 강탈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때는 분명히 벌을 내리시고 노를 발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적으로는 한참 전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왕 때의 배경으로 합니다. 남유다의 왕들 중에 다윗 왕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들이 몇몇 있지요. 자, 그 중에 유다 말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대표적인 왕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요시야 왕 이야기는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성전을 개혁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 질서를 바로 세웠습니다. 성전이 예배를 드리지도 못할 정도로 허물어져 있었는데 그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개혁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이 다시 선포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도덕적인 개혁도 했습니다. 그 당시 남유다가 도덕적으로 암울하고 모든 백성들이 죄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었는데 말씀이 제대로 세워지니까 그 영적 질서 위에 윤리와 도덕이 바르게 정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문화와 풍속을 새롭게 세웁니다. 음란하고 우상을 숭배하던 문화를 정리하고 하나님의 문화와 하나님의 풍속이 그 나라 위에 굳게 세워졌습니다. 이랬던 위대한 개혁가였던 요시야가 애굽의 침략을 받습니다.
당시 바벨론이 애굽을 노리고 갈그미스에 군대를 보낸 일이 있었습니다. 애굽도 앉아서 당할 수 없었기에 군대를 갈그미스로 향해서 출정시킵니다. 이때 애굽 왕 바로느고는 유다를 통과해서 최단거리로 군대를 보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주권 국가였던 유다는 자신의 나라로, 자신의 영토 안으로 다른 나라의 군대가 들어가고 주둔하는 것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우리나라 영토로 당신의 군대가 들어올 수 없다고 막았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애굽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뭐 그러나 유다는 애굽을 상대하기에 역부족이었죠. 결국 므깃도에서 요시야는 전사하고 맙니다. 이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유다를 개혁했던 요시야를 죽인 애굽을 하나님의 손으로 반드시 원수 갚아주겠다고 결정하십니다. 요시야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제사 년에 다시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배경입니다. 일 절 이 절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하나님께서는 이때 애굽을 심판하시겠다고 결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애굽의 군대는 굉장히 강한 군대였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 애굽의 군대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칠 절 팔 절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나일강이 불어나 강의 출렁임 같이 애굽의 바로느고의 군대는 강력함과 위용을 자랑합니다. 바로의 군대가 출정하면은 우리가 이 강의 출렁임 같이 모든 나라를 다 멸해버리겠다고 사기가 충전해서 출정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의 일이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하나님께서 그날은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의 원수를 갚겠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 하나님의 법대로 유다를 개혁했던 요시야의 원수를 갚는 보복입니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말씀에 굳게 서 있었던 요시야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친히 나서서 애굽의 군대를 멸해버리시겠다고 결정하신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십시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웠느니라. 애굽의 사방이 칼에 삼키워서 견딜 수 없게 칼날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은 군대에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왕 바로에게까지 미칩니다. 십칠 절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칼로 망하게 한 바로를 하나님께서 친히 멸하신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스스로 원수 갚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친히 원수 갚아 주시는 일에 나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기도해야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겨야 하고 또 이 세상의 정의를 위해서 우리가 한 걸음이라도 더 뛰고 더 애쓰고 일해야 하는 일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찌 이렇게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을 원수 갚는 일에 마음을 쓰고 시간을 쓰겠습니까? 애매하게 고난받는 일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주변의 원수들 때문에 마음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원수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때가 되면 일어나서 그들을 멸해 주십니다. 애굽의 바로 왕부터 그 모든 열국의 백성들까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다 멸절해 주시는 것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부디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우리 인생길 가운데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 다 위임하시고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일을 하루하루 성실하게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내 백성 손대는 대적들, 원수들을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다. 하나님의 절절하고 애끓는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셔야 합니다. 나는 이렇게 사랑받는 존재이고 누구도 나를 해할 수 없는 존재이고 사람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눈동자같이 살피시고 지키고 계신다는 이 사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간도 당당하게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됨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해하려고 악한 세력이 아무리 공격해 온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니 두렵지 않고 내가 그들과 싸우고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원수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전심으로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 경험하고 간증하는 오늘 하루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시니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루를 경험하고 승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